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안성의 두 필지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바로 둘 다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 바로 이 사거리를 기준으로 요 하나가 9천만 원대 후반이고요. 요거는 긴 거는 1억 중반입니다. 1억 4천만 원대입니다. 그래서 평수가 크니까 1억 4천만 원대고요. 평수가 큰 거는 이제 160평 정도 되고, 이 평수 작은 거는 한 105평 정도 됩니다. 바로 코너 자리에 두 필지가 나란히 <laughs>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는 지주가 한 명이었죠. 근데 이게 분할이 되면서 이제 도로가 생기면서 자동 분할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요게 이제 1억 미만으로 9,900으로 투자할 수 있는 땅이죠. 요게 하나고요. 그리고 바로 요거가 길다란 거, 이렇게 땅이 꽤 깁니다. 근데 길어도 폭이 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건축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공장 창고들이 혼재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 시설, 수도 이런 게 다 세팅이 돼 있습니다. 폭이 꽤 넓습니다. 여기 좀 긴 것도요. 보시면 그냥 거리를 재봐 드릴게요. 한 12m, 11m, 12m 나오기 때문에 건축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. 요거는 보다시피 모양이 이 정도면 거의 네모났기 때문에 건물 올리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. 둘 다 생산관리지역 전입니다. 둘 다 농지증 잘 나오고요. 생산관리지만 그래도 카페, 단독 다가구 다 건축이 되는 땅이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창고도 다 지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집들이 있고 한번 지도를 크게 보겠습니다. 이 땅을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여기는 지금 안성의 대덕이라는 곳이고요. 대덕 하면은 이제 안성을 좀 공부하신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. 딱 화면을 키자 이제 넓게 보니까 이제 호재들이 보이기 시작하죠. 바로 안성 테크노밸리가 바로 올해, 이제 내년이죠. 2026년에 만들어지고요. 서측으로 이쪽 가장 큰 호재는 바로 북쪽에 있는 고삼 IC입니다. 고삼 저수지 밑에 있는 고삼 IC가 바로 3km 이내. 제가 3km 법칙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많이 드렸죠. 2.5km 정도 떨어지는 곳에 있기 때문에 차로 요 IC까지 5분 거리로 돌파가 됩니다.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노란도로 타고 쭉 올라가면은 바로 IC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서울까지 가는 것도 고3에서 서울 하남까지, 하남 강동까지는 한 3, 40분밖에 안 걸립니다. 그리고 밑에 세종시까지도 앞으로 3, 40분이면 세종시까지 가기 때문에 이 교통 호재 덕에 이제 땅을 이제 보유하고 계시면 1년 뒤에 세종까지 전 구간이 개통을 합니다. 그러면은 완벽한 이제 이 서울 세종, 사실 서울 위로도 구리 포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저 북초, 우리나라 최북단에서 포천에서부터 서울을 거쳐서 용인, 안성, 그리고 우리나라 중심부인 세종시까지 쭉 이어지는 거의 제2경부고속도로, 예전에 이 고속도로를 제2경부라고 불렀습니다. 그만큼 이 고속도로가 바로 중요한 도로입니다. 그러니까 안성에는 경부, 이 서울 세종, 그리고 중부가 뚫리는데 바로 이 땅은 시내에서도, 안성시청에서도 가깝고 IC에서도 가깝기 때문에 위치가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대덕면이라는 곳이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시내에서도 이 땅에서 시내까지는 시청까지 5km밖에 안 떨어져 있기 때문에 5분 10분 거리에 이렇게 시내 그리고 IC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좀 좋은 조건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횡하지가 않고 이렇게 마을들이 둘러싸여 있고, 중요한 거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둘 다. 요거는 이제 평수가 좀 크기 때문에 1억 4천만 원대고요. 작은 지금 요게 이제 1억, 제가 헷갈렸네요. <laughs> 요게 요 길다란 게 이제 1억 4천만 원대고 요게 9,900에 살 수 있는 소액 물건입니다. 둘 다 대출은 거의 좋은 땅이기 때문에 50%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자기 돈 이 땅은 5천만 원으로 투자가 되는 땅입니다. 네, 거의 네모 반듯하죠. 그리고 좀 큰 땅이 이제 또 좋은 게 구거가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가 제가 빨간 선을 그었죠. 본 땅에 별도로 구거만 해도 꽤 많은 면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큰 땅은 160평 정도 되는데 구거만 해도 33, 40평이 되기 때문에 거의 최대치가 200평 가까이 되는 땅입니다. 요거는요. 그래서 평수를 좀 큰 거 원하시는 분은 요 오른쪽 거를 택하시고요. 좀 나는 100평만 돼도 된다 하시면 요걸로 코너자리이기 때문에 건축을 할 때 충분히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. 올해 지금 두 개의 좋은 땅 소개해 드렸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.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직접 받으니까요. 전화로 주셔도 되고 아니면 문자로 주셔도 제가 문자 답변 바로바로 해드리니까요. 많이 연락 주시고 올해 말 마지막 기회 좋은 땅 잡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